BNR 십칠 유산균 효능 및 주의사항. BNR 십칠 유산균이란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계열에 속하는 한국인의 모유에서 유래된 특수 유산균을 말하며, 이 균주는 한국의 전통 발효식품인 김치에서 분리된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체중관리 및 체지방 감소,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체지방 분해를 도와줍니다. 특히 내장 지방 감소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혈당 및 대사 조절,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대사증후군 예방에 도움을 주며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하고 대사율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장 건강 개선, BNR 십칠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의 비율을 높이고 장벽을 강화하여 소화기능 개선에 효과를 줍니다. 또한 장내 유해균을 줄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면역력 강화, BNR 십칠 유산균은 면역력을 강화하여 감염병 예방과 면역력 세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을 조절해 면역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알레르기 예방, BNR 십칠 유산균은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레르기 원인 물질에 대한 거부 반응을 줄이고 예방하는 데 영향을 줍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특별한 부작용은 보고되고 있지 않지만 처음 섭취할 경우 소량으로 시작하여 점차 늘리는 것이 좋으며 특정 질환이 있거나 임신 중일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체중관리와 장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BNR 십칠 유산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